마리오가 간다! 후후! 오! 후후! 후후!
저는 합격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실제로 사장님들 진짜 많이 다 사시는지. 어, 이거. 어. <clears throat> 혹시 이거 차량 이거 좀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? 아, 뭐 얼굴 안 나와요. 괜찮은.
방송 중에 원래 말 안 하죠.
아, 그러세요? 아, 그러시구나.
뭐 간단한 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.
아, 네. <clears throat> 혹시 뭐 진짜 사장님들이 많이 타시나요? 실제?
네 맞습니다.
아, 그런 차량이고.
이게 지금 세단 중에 최고급 사양 파이니스트 모델입니다.
네. 아, 그렇구나. 혹시 그러면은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디자인 컨셉이나 이런 것들도 혹시 뭐 따로 있는 건가요?
어떤 컨셉이요?
디, 디자인 컨셉.
디자인 컨셉이요?
네.
아무래도 이제 사장님들 하는 차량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정숙함, 편안함, 안전.
네. 네. 아, 정숙함과 편안함, 안전. 아.
그런 중후한 멋이 좀 묻어나는,
중앙도 있는데 이제 시트 색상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하셔서 리어 후드까지 포함하시면 더욱더 고급스럽고 더욱더 정숙하면서도 네,
아, 어, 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 혹시 차량 가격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지금 파이니스트 이 옵션 그대로 하시게 되면은 약, 약 7,500 정도.
네. 약 7,500 정도? 어.
최저 사양 3.3으로 하시면은 이제 4,900대 보시면.
네. 아, 4,900대로? 어. 네, 감사합니다. 오. 음, 시트가 일반 시트랑 다르게 좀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왔잖아요. 그런 것들도 좀 쉽고, 뭐, 찍으실 때 뭐 휠 같은 것도 그냥.
혹시나 나오게 되면 그 인포데스크에 제가 맡겨놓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어. 어, 일단, 제네시스G70인데, 어, 생각보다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네요. 어, 스틱들도 그렇고. 그 연비가 어떻게 되지? 혹시 죄송해요. 연비가 어떻게 되나요?
어, 보시는 차량 3.3 트윈 차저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는 트림이고요.
네네.
어, 풀 옵션에서 연비는 8.5에서 8.9 정도 나옵니다.
어, 그렇구나. 이 차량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?
풀 옵션가에서 5,709만 원입니다.
5,709만 원이요? 어, 여기 보시면 굉장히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심플하면서도 되게 세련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이쪽 작동들도 사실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고 있고, 어, 여기 또 보면 테마 선택이 있네. 여기 모던, 모던, 모던 스타일, 오케이.
어떠세요? 물어봤어요.
혹시 G70 차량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쁜 것 같아요.
예쁜 것 같죠? 네.
실내는 좀 좁은 것 같아요. 근데.
아, 확실히 실내는 좀 좁다. 다른 차량들보다. 네, 네 감사합니다.
아, 안 돼! 아.